초코 좋아하세요? 먹으면 기분 좋아지는 달달한 초코. 하지만 먹고 살찌면 기분 나쁘잖아요? 초코향 가득, 씹을수록 고소하고 담백하기도 한 입막템 달달구리. 간단해요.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해요. 밀가루 없는, 설탕 없는 맛있는 초코 브라우니. 홍시님들 가볼까요? 오트밀 브라우니. 오트밀은 압착기를 썼고요. 믹서기에 곱게 갈게요. 이때 다이어트에 좋은 캐슈넛도 함께 갈아요. 큰 믹서기가 고장이 나갖고 이거 작은 걸로 하다 보니까 조금 불편해요. 이해해주세요. 그래서 조금씩 나눠 넣었어요. 여기에 무가당 코코아 파우더도 같이 갈아요. 채치기 귀찮아서 이것도 다 같이 한꺼번에 갈았어요. 소금도 넣고 알룰로스 분말도 같이. 큰 믹서기라면 한 번에 그냥 다 넣고 한 번에 그냥 갈아버리면 돼요. 어쨌든 가루류를 믹서기에다가 다 갈아요. 다 간 후에 커다란 볼에 담고요. 마저 휘휘 저어주고 이제 여기에다 달걀 두 개 깨트려 넣었어요. 따로 풀어가지고 넣으면 더 좋겠지만 귀찮아서 그냥 바로 여기다가 깨트려 넣어요. 중란 정도 썼고요. 두 개 깨트려 넣고 골고루 섞어요. 버터는 무염 버터 전자레인지로 살짝 녹인 후에 넣어요. 버터의 양을 최소화했어요. 자, 이제 넣고 골고루 섞으면 반죽은 이 정도로 된 것 같아요. 반죽이 묵직한 편이다 보니까 이거를 틀에다가 담을 때 짤주머니나 스쿱 같은 거 이용해서 담으면 편해요. 틀에 담을 때 나중에 구운 후에 분리가 잘 되도록 종이 호일 깔거나 틀에 버터칠한 후에 냉장실 보관했다가 쓰시거나 편한 대로 사용해주세요. 틀은 저는 미니 틀 썼는데 가지고 계신 틀 쓰시면 되고요. 일반 파운드 케이크 틀 쓰셔도 좋아요. 오븐은 시작하기 전에 미리 예열해 두시면 편해요. 저는 이십 분 정도 구웠는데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오븐에 따라 다르니까 조절해 주시고요. 구운 브라우니는 식혀주세요.
밀가루 없이 식이섬유 가득한 오트밀, 다이어트에 좋은 캐슈넛까지 최소한의 버터와 설탕을 뺀 착한 브라우니예요. 작게 잘라서 바로 먹어도 괜찮지만 냉장고에 세 시간 이상 뒀다가 드셔보세요. 그럼 더 쫀득해요. 냉장고에 넣기 전에는 랩을 꼭 싸주세요. 한 김 식으면 바로 싸서 냉장고에 넣었다가 한동안 뒀다가 잘라서 드시면 조금 더 꾸덕하고 쫀득해요. 이게 일반 브라우니와는 조금은 다른 느낌이랄까? 오히려 하지만 더 충분히 초코향이 진하고 제 생각에는 오히려 느끼하지 않고 딱 좋게 달고 고소한 게 참 맛있어요. 다이어트 할 때 이거 조금씩 먹으면 살겠는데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홍시 화이팅!